2018년 5급공채 PSAT 언어논리 납책형 32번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제가 먼저 풀이한 이후에 구체적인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진술 중 하나만 참일 때 하나만 참이면 다른 걸 다 거짓말로 하게 만들어야겠다. A가 받았다면 B도 받았다. 한 명은 뇌물을 받았다. 한 명도 받지 않았다. B와 C 중에 적어도 한 명은 뇌물을 받지 않았다. 둘 다 받았다. 한 명이라도 받았다면 D도 뇌물을 받았다. D는 뇌물을 받지 않았다. 여기 중에서 하나만 거짓이다. 그랬을 때 not D가 거짓이면 두 개가 거짓이 되니까 not D는 맞고 B가 거짓이면 두 개가 거짓이 되니까 B가 맞다. 그리고 여기 보니까 A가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나머지 얘네는 참이고 C고 여기도 맞을 수밖에 없고 그랬을 때 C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 진술이 거짓이 되면서 A가 참이 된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. A, B, C, D니까 뇌물을 받은 사람 수는 4번, 3명. 이렇게 결론이 나겠죠? 제가 수험생 때 했던 가장 어이없는 실수가 3명이다. 답 3번 이렇게 하는 실수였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전에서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. 이 번호에다가 체크하시고 이 번호를 보고 마킹하세요. 네, 약간 여담이었고 이 문제를 푸실 때요. 여러분 가장 핵심인 게 뭐냐면 다 거짓말 시켜버려서 그 중에 하나만 거짓이 된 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진술들 중 하나만 참이라는 건 세 개가 거짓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모든 진술을 다 거짓 진술로 바꿔두었을 때 이 중에서는 세 개가 참이고 한 개만 거짓이 되는 거죠. 역설 반대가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런 문제를 풀어왔습니다. 하나만 거짓인 것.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푸시는 것이 훨씬 더 쉽게 문제가 풀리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참인 개수가 더 작다면 다 거짓말을 시키는 진술을 만들어 보세요. 특히 이렇게 조건문으로 나와 있는 것은 거짓말 시키면 되게 예쁘게 정보를 많이 주게 돼요. 두 가지 정보를 주는 그 선언문이 되죠. 이게 연언문이라고 하나요? 네, 연언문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건문 같은 것은 거짓말을 시켜보는 것이 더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힌트로 얻었을 때 이런 조건문이 등장하고 하나만 참이라고 한다면 모두 다 거짓말을 시켜서 그 중에 하나만 거짓이다 라고 하는 게 타당하다는 거죠. 그랬을 때 여러분들 모두 다 거짓말을 시켰다면 그러고 나서 여러분 이거 보세요.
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. B가 두 개나 있는데 B가 아니 not B라면 거짓말이 두 개나 되니까 무조건 B는 맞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그것보다도 명확하게 여기 있네요. A와 not A는 둘 다 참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얘네들 중에 하나가 거짓말이 되는 것이고요. 자연스럽게 얘네들은 다 참이 되는 거죠. 그랬을 때 결론적으로 B가 맞고 C가 맞고 그 다음에 not D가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는 not D는 맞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C가 C여야 되는데 not C라고 되어 있죠. 그러니까 두 번째 진술이 거짓이라는 게 밝혀지면서 첫 번째 진술은 진실이고 그렇게 되면 A까지 들어서서 3명이다 하시면 되죠. 쉽죠? 네, 여기까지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